안녕하십니까. 소정수 반장 성경책 읽기입니다. 오늘은 2월 20일 주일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절부터 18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절. 천국에서 큰 사람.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큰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몇 돌에. 그 목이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으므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내 손이나 내 팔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팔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인 내 눈이 너를 범죄케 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의 하나도 없인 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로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배옵느니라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아흔아홉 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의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게 하라. 만일 그들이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메면 하늘에서도 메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마태복음 1 8장 1절부터 1 8절까지 읽어보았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